오래오래 간직하고 싶어 너에게 온 거야. 긴 시간을 건너 나와 함께 다닐 수 있는 게 모래알보다 많은 거야. 비밀스런 별처럼 너의 가슴 속에 내가 빛나도 너무 놀라지 마. 보여줄게 우리들만의 네버랜드. 돌아다닐 거야. 비가 와도 꿈은 접지 않아. 파란 하늘 저 끝까지 너의 맘을 훨훨 날아다닐 거야. 언제나 널 활짝 웃게 해줄 마법 같은 노래 내가 불러줄게. 누구라도 힘들 때 있잖아. 다 있잖아. 그럴 땐 나를 불러. 눈물 되어 네 안에 슬픔을 조금은 내가 꺼내줄게. 따스한 햇살처럼 너의 가슴 속에 내가 빛나도 너무 놀라지 마. 보여줄게 우리들만의 네버랜드. 난 이렇게 훨훨 날아다닐 거야. 비가 와도 꿈은 접지 않아. 파란 하늘 저 끝까지 너의 맘을 훨훨 날아다닐 거야. 활짝 웃게 해줄 마법 같은 노래 내가 불러줄게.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리를 꽉 채워주셨네요. 일단 어, 경북도민분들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도 감사드리고 또 선수단 분들도 여기 계신다고 들었거든요. 어, 내일 이제 또 화이팅 하시고, 네, 선수단 분들도 어, 다시 한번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우리 우주정동원, 아, 정말 이렇게 또 자리를 많이 채워주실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추운 날씨인데도 꽉 채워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 추우세요? 저도 이제 날씨가 또 추운데 어, 저도 지금 춥다고 얘기하려 했는데 안 춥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하나도 안 춥네요. <laughs> 네. 어, 또 여러분 이렇게 응원도 많이 해주시니까 추운 것도 모르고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또, <laughs> 또 바로 또 다음 곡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다음 곡은 어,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노래 상사화라는 노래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상사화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란이 피면 모란으로, 동백이 피면은 넌 다시 동백으로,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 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 인연이라 끊임놓고 보내긴 싫었다. 향기마저 떠나보내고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진다. 아, 모란이 아, 동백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아, 세월이 휙 녹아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 노란이 피면 노란으로, 동백이 피면은 넌 다시 동백으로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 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 인연이란 그렇고 보내긴 싫었다. 향기마저 떠나 보내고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진다. 아, 모란이 아, 동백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아, 세월이 휙 녹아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았나요? 네. 괜찮았다면 박수와 함성!
아, 정말 또 오늘 여기 이게 넓기도 하고 또 관객분들도 많아서 그런지 평소보다 노래가 또 잘 되네요. <laughs> 네. 오늘 좀 <clears throat> 더 많이 놀고 싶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어, 이제 다음 곡을 또 소개를 해드릴 텐데, 다음 곡부터는 저기 돌출 무대에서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와, 또 가까이서 이렇게 얼굴 또 보게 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네. 어, 다음 곡이 이제 조금 팬분들에게 항상 제가 남자답고 멋있어 보이고 이렇게 멋있는 느낌을 보여주고 싶어서 작년에 이제 앨범을 냈었는데요. 이제 <clears throat> 사나이 앨범에 수록돼 있는 진짜 사나이라는 곡이거든요. 네. 이제 팬분들은 제가 옛날에 그 꼬마인지 사나이인지 다 아실 거예요. 사나이죠? 네. 다 팬분들은 인정을 하셨는데 여기 계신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여기 계신 선수다분들 그리고 관객 여러분이 무대를 보시고 어 제가 꼬마인지 사나이인지 판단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이 진짜 사나이 앞에 춤에서 이렇게 해서 탕! 탕! 이렇게 골반 튕기는 춤이 있어요. 그 춤을 출 때 어, 여러분들이 소리를 크게 질러주시면 제가 조금 민망하지 않게 안 부끄럽게 더 무대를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거 딱 튕기는, 골반 튕기는 순간 여러분 소리를 질러주시면 돼요. 연습 한번 해볼게요. 시작. 와, 소리 진짜 크네요. 네. 진짜 음악 시작하고 나서는 이거보다 두세 배 더 큰 소리로 더 크게 질러주셔야 됩니다. 자, 안무쌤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님, 아버님도 많이 계시고 또 형 누나들도 저기 많이 계시고 정말 다양하게 꽉 채워주셨네요. 자, 그러면 어, 꼬마일지 사나이일지 진짜 사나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나처럼 잘생긴 남자 봤나요? 커피 한잔 할까요? 잠깐 여기 와봐. 테니스로 매일이 주인공이죠. 로맨스 일품 말들 사계절이 꽃향기 나지. 좀 더 가까이 와볼래요? 마법 좀 걸게요. 나는야 사나이 사나이 바로 나야. 하늘도 저 별도 다 내꺼. 당신께 줄게 모두 다 줄게. 난 진짜 사나이. 옷도 완벽하게 잘 입는 나야. 고급진 남자 맞죠. 자꾸 딴 데 보면 나와 나요. 당신은 내 여자니까. 말솜씨 일품 센스 일등 편해서 본 풍경일 거야. 알잖아 세상 남자 모아봐 나만 한 놈이야. 나는야 사나이 사나이 바로 나야. 하늘도 저 별도 다 내꺼. 당신께 줄게 모두 다 줄게. 난 진짜 사나이. 딱 봐도 인기의 남이잖아. 다시 없을 기회잖아. 빨리 날 찾아 생각하세요. 대기번호 너무 많아요. 나는야 사나이 사나이 바로 나야. 하늘도 저 별도 다 내꺼. 당신께 줄게 모두 다 줄게. 난 진짜 사나이. 당신은 그대로 꼼짝마 체포한다. 이 남자의 맘 훔친 죄로 구속합니다. 동의합니까? 날 믿고 따라와. 난 진짜 사나이. 박수와 함성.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꼬마였나요? 사나이였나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또 사나이로 인정을 받았네요. <laughs> 네. 어, 방금 들려드린 곡은요, 진짜 사나이라는 댄스곡입니다. 앞으로도 정동원의 진짜 사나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또, 어, 다음 곡, 이제 마지막 곡이 하나 남았는데요. 댄스곡이 하나 남아있어요. 어, 근데 이건 무대 그 곡 두 개를 하는 것보다 이 노래 하나를, 어, 멋있게 엔딩에서 하는 게, 어, 제 노래 중에는 이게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하고 제일 반응이 좋았던 그런 곡입니다. 최근에 나왔던 곡인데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네요. 뱃놀이라는 노래인데요. 어, 제가 이제 뱃놀이라는 노래를 할 때 항상 연습을 한번 해보고 시작하거든요. 제가 이제 어이야디요 하면 여러분이 받아주셔야 돼요. 어, 제가 마이크를 넘길 테니까 같이 불러주시면 됩니다. 어이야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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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놀이 가자한다. 네, 이런 노래입니다. 네, 제가 이제 마이크, 이제 마이크를 넘기지 못하고 헤드셋을 착용을 하니까 이렇게 손을 이렇게 찝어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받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제가 잠깐 저기 헤드셋 착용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자, 이제 뱃놀이라는 곡을 불러드리기 전에 아, 헤드셋 마이크를 차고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아무튼 네. 자, 연습한 거 제대로 하실 수 있죠? 네. 자, 그러면 마지막 댄스곡 뱃놀이 들려드리면서 어, 정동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이렇게 좋은 무대에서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어, 다시 한번 어, 오늘 와주신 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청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얼쑤!
따뜻하게 입어라 신경 쓰이니까 오다 주었다 바다 별거 아닙니까. 툭하고 던진 맘에 올라가는 니까 거친 내 매력에 넌 납치된 거야. 어머 어머 뭐니 어쩜 이렇게 좋니 흔들흔들 어지라도록 너를 격하게 안겨 줄 테니 내게 맡겨. 우리는 운명인 거야. 나만의 님이 돼주어 떠나는 저 배 위에 함께 노닐 나의 님이 돼주어 저 푸른 바다 위에 어기야 이여자 사랑하는 나의 님과 어기야 이여 어기야차 뱃놀이 가자 영차 영차 너를 젓자 젓자 가자 가자 저 바다로 가자.
조달님이 부르는 우리의 노랫말은 물결 위에 뿌려져 물비를 내는구나. 어머 어머 뭐니 어쩜 이렇게 좋니 흔들흔들 어지라도록 너를 격하게 안겨 줄 테니 내게 맡겨.
우리는 운명인 거야. 나만의 님이 돼주어 떠나는 저 배 위에 함께 노닐 나의 님이 돼주어 저 푸른 바다 위에 어기야 이여자 사랑하는 나의 님과 어기야 이여 어기야차 뱃놀이 가자 맑은 하늘을 지나 배영청 밝은 그 달이 걸린 밤하늘을 바라보다 해가 뜨는 새벽에도 우린 함께 그대여 나의 님이 되어주오.
그대의 님이 나 되게 해주오. 거친 바람이 불어도 지켜줄 수 있게 난 나의 님이 돼주오. 떠나는 저 배 위에 함께 나의 님이 돼주오. 저 푸른 바다 위에 어기야 디어차 사랑하는 나의 님과 어기야 디어 어기야차 뱃놀이 가자. 어야디어 어야디어 같이 올려 물이 져서 가자. 어야디어 어야디어 뱃놀이 가자.